쏟아지는 빗속을 뛰어봐요.
뛰어봐요.
부딪히는
빗방울이 즐거워요.
여의도동 녹음실은요, 오직 여기에서만 들을 수 있는 한정판 음악을 여러분께 선물해 드리는데 이 뛰어라는 곡을 선택한 이유가 있으세요?
뛰어라는 곡의 가사를 쭉 봤었을 때 소년미가 느껴지더라고요.
소년미.
네, 그 뛰어라는 그 곡의 가사를 들어보면
예. 그때 그 가사를 쓴 게 내가 또 소년이었어요.
그렇죠.
아, 진짜.
20대 중반이었으니까 소년이라고 불렀어요.
뛰어라는 그 곡과 가사의 주제가 되게 약간 투게더 한다는 생각이 들었어요.
네,
그래서 저희가 이제 남자도 이렇게 이걸 따라 부르는 그런 방향으로, 네, 코러스로 같이 해보자.
함께 코러스.
좀 이렇게 같이 신나는 방향으로 해보자고 많이 생각을 했어요.
그 편곡이 너무 좋아서 서도밴드 콘서트 때 제가
<gasps> 이야, 너무 아름다운 또 계약이 이루어진 것 같습니다. 지금 즉석에서.
쏟아지는 빗속을 뛰어봐요. 부딪히는 빗방울이 즐거워요.
즐거워요.
메말랐던 가슴들 비에 흠뻑 젖어봐요. 스르두 스르두 스르두두두두.